오늘은 교회란 무엇인가란 주제로 함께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교회란 무엇인가 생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전 군생할 때 교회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하고 확실히 정립한 적이 있습니다. 군 시절 저에게 교회란 초코파이였습니다. 쫄따구 시절 순간순간이 긴장이고 눈치를 봐야 했던 그 시절, 마음 졸이던 그 시절, 교회 가면 달콤한 초코파이를 하나씩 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설교 시간에는 마음 놓고 잘 수 있었고요. 찬양 시간에는 소리를 지르며 찬양을 부르며 스트레스를 풀 수 있었습니다. 또 기도 시간에는 날 괴롭히는 고참들을 호명하며 이들을 벌주라고 하나님께 일러 바칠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쫄따구 시절 교회 가는 시간은 늘 기다리고 고대하던 시간이었습니다. 고참이 돼서도 그랬을까요? 노 코멘트입니다. 노 코멘트입니다. 교회가 무엇이냐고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물으면 십자가가 있는 건물 또는 일요일날 기독교인이 모여 예배드리는 곳이라고 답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일 것입니다. 또 성도들에게도 비슷한 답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나 교회는 다른 뜻을 갖고 있습니다. 교회는 헬라어로 에클레시아, 즉 나옴을 뜻하는 에크와 부르심을 뜻하는 칼레오의 두 단어의 합성어로 교회는 부르심으로 세상에서 나온 구별된 따로 불러낸 자들의 모임을 뜻합니다. 즉 교회 에클레시아는 성도들이 모이는 건물이 아니고 예배하는 곳도 아닙니다. 예배하는 곳 채플 예배당은 다만 예배하고 모임을 갖는 장소일 뿐이지 교회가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가 말하는 성전은 무엇일까요? 또 성전과 교회를 동일시해서 쓰는 경우가 많은데 성전과 교회의 차이점은 무엇일까요? 인터넷 사전에는 성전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성전은 거룩한 전이란 뜻으로 성경에는 하나님이 거하는 처소이자 제사장이 하나님께 제사를 올리는 장소로서 세워진 건축물을 말한다. 성전 구조는 레위기의 성막을 따랐고 성막에 비해 규모가 크고 지성소에는 언약궤를 보관했다. 그러나 신약에서는 성도를 가리켜 하나님의 성령의 전이라 칭하기도 한다. 요약하면 성전은 구약시대 하나님이 거하는 장소이고 또 그곳에 계신 하나님께 제사를 지내는 물리적인 장소였습니다. 그러면 성전과 교회에 대한 신약의 정의는 무엇일까요?
말씀드린 사전적인 정의로 구약과의, 구약의 성전과 확실히 구별하고 있습니다. 신약시대에는 성도를 가리켜 하나님의 성령의 전이라고 칭하기도 한다. 이러한 신약시대의 성경의 정의는 성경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 장 십팔 절, 예수께서 유월절에 성전에 올라가셔서 거기서 장사하는 자들을 책망하고 계실 때 유대인들이 예수께서 표적 보이기를 요청하셨습니다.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 일으키리라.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성전은 성전된 자신의 육체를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을 헐라하셨고 또 자신이 사흘 만에 성전을 새롭게 세우겠다고 하셨습니다. 이 성전은 예수님의 몸을 말하는 거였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예루살렘의 성전을 무너뜨리고 자신의 몸을 성전 삼아 다시 세울 것을 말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몸이 하늘과 땅이 만나는 곳이 된 것입니다. 구약에서 성전은 믿음에 대한 핵심적인 상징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성전에 하나님이 머물고 계셨고 제사장, 레위인들이 제사를 드려 죄를 사하는 하나님과의 소통의 장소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자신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로 성전을 재정의하신 것입니다. 스스로 성전이 되시고 하늘로 올라가실 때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아버지께 구하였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에게 함께 있게 하시리니. 우리는 주신 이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 born again, 거듭나게 되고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시게 되고 또한 우리의 몸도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유대인들에게 예루살렘 성전은 하나님이 머무시고 제사를 드리는 절대적인 장소였습니다. 신성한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직접 성전이 되셨고 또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심으로 그를 통해 우리는 거듭나게 되었고 우리 또한 성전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안에서 우리가 거하게 되는 것입니다. 즉 성령의 도우심으로 예수 안에서 사는 것, 예수 안에서 서로 교제하는 것, 예배를 드리는 것, 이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이것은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 물리적인 장소인 성전과 제사장이 없이도 하나님과 소통하며 예수 안에서 거할 수 있는 자들이 된 것입니다.
바울은 또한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을 통해 성전에 대해서 이렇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구약시대 예루살렘에 있던 성전, 거룩하고 오직 제사장이 제사 드리는 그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가 오심으로 이 세상에서, 이 지상에서는 없어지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예수의 몸이 성전 되시고 또 예수 안에서 보혜사 성령님을 통해 거듭난 성도의 몸이 성전되고 그 모임과 교제의 예배가 교회인 것입니다. 히브리서 구 장 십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장래의 좋은 일의 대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십이 절 염소와 송아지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십사 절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와 같이 신약시대에는 성전이 없어졌다는 사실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스스로가 영원한 제사장과 제물과 성전이 되셔서 영원한 제사를 드리셨고 이로 인해 우리가 성전이 되어 직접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되었다는 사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의 현실은 어떻습니까? 많은 교인들이 매주일 성전이라 칭하는 웅장하고 화려한 건물에 모여서 준비된 순서에 따라 예배를 드립니다. 제사를 드립니다. 목사가 제사장이 되고 예배당이 성전이 되고 성도가 드리는 헌금이 제물이 되어서 또 성도는 관중이 되어서 구약의 제사의 모습과 흡사하게 예배를 드립니다. 목사는 축도로 참석한 성도들 대신에 죄를 사하여 주실 것과 세상에서 축복받을 것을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기원하고 축사합니다. 이것은 스스로 제물이 되어서 십자가 죽음과 부활로 성도의 몸이 성전과 성도의 모임이 교회와 예배되게 하신 예수님의 뜻을 모르는 무지한 행동이 아닐까요? 또한 이것은 개신교회가 천주교에서 드리는 미사에 대한 잘못된 관행을 본받은 것이 아닐까요? 얼마 전 집사님 한 분과 교제하던 중에 기도하러 교회 가겠다고 서두시는 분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물었습니다. 왜 교회에 가서 기도를 하셔야 하나요?
답은 교회에는 은혜가 있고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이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너무나도 정확하게 구약의 성전에 대해서 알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교회 건물 예배당에 하나님이 거하시고 우리가 움직이는 세상에는 하나님이 안 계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안에서 거듭났다면 성도님 한 분 한 분이 하나님이 거하는 성전이요, 성도의 만남이 교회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할 것입니다. 더 이상 교회에서 달콤한 초코파이를 받는 자가 돼서는 안 될 것입니다. 세상 속에서 빛과 소금이 되고 초코파이를 나누어주는 움직이는 교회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가 머무는 곳곳에 교회의 모습이 보여야 하고 나타나져야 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교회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정리하겠습니다. 구약의 성전은 레위기의 성막과 지성소의 의미로 하나님이 거하는 곳, 제사장이 유대 민족을 대신해 제사를 지내는 물리적인 곳이었으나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 그리고 보혜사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거듭난 성도 하나하나가 성전이 되고 또 우리가 모여, 성도가 모여 교제하고 예배하는 것이 그 공동체가 교회인 것입니다. 그리고 참된 성전, 우리는 참된 교회된 공동체는 세상에 나아가 움직이는 교회로 그 역할을 감당해야 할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너는 알지 못하느냐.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성전이고 우리가 교회됨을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찬양하겠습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